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지난해 8월 이후 선박들의 입출항이 끊겼던 북한 남포의 석탄 항구에 최근 다시 선박들이 드나들기 시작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지난해 집중 호우 등으로 북한 광산들이 침수 피해를 입어 북한의 석탄 관련 활동이 중단된 것으로 분석했는데 광산에서 다시 채굴 작업이 재개됐는지 또 석탄 불법 수출이 이루어지고 있는지도 주목됩니다. 첫 소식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8일 북한 남포의 석탄 항구를 촬영한 위성사진에 약 150m 길이의 대형 선박이 보입니다. 지난해 8월 이 항구를 드나들던 선박들의 운항이 끊긴 뒤 약 7개월 만에 처음으로 포착된 대형 선박입니다. 이후 이 항구에선 꾸준한 선박들의 움직임이 관측됐는데 이런 식으로 지난달 8일부터 이달 7일까지 약 한 달 동안 이 항구를 드나든 선박은 최소 8척이었습니다. 선박들 대부분은 석탄을 적재하는 듯 적재함의 덮개가 처음엔 닫혀 있다가 이후 열려 있었으며 일부 선박의 적재함 속에는 석탄으로 보이는 검정색 물체가 가득했습니다. 또 항구 역시 지난해 8월 이후 줄곧 석탄이 오랜 기간 취급되지 않은 듯 회색 빛깔 바닥을 드러내거나 다른 물체가 취급됐었는데 지난달부터는 계속 항구 전체가 검정색을 하고 있었습니다. 위성사진 분석가인 닉 한센 스탠포드대 안보협력센터 객원연구원도 8일 VOA와의 전화통화에서 남포 석탄 항구 움직임 분석에 동의했습니다.
So there's no question they're loading coal there. And you look at how it's changed colors. The rain washes the coal dust off, and lo and behold, look at what it looks like now. And then you see even more coal piled into the area.
앞서 지난해 10월 북한 경제 전문가들은 당시 약 두 달간 석탄 항구를 드나드는 선박이 끊긴 데 대해 지난 여름 발생한 집중호우와 태풍으로 광산이 침수 피해를 입었을 가능성을 제기했었습니다.
지금 북한의 석탄 생산이 중단된 이유는 아마도 이제 8월 달에 그 태풍이나 그 홍수로 인한 그 피해가 있을 수 있고요. 비가 많이 오면 그 배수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 배수를 하는 정도가 침수가 어느 정도에 되느냐에 따라 달라요. 예를 들어서 옛날에 뭐 제가 어떤 광산에 갔을 때 비가 많이 와가지고 배수하는데 뭐 한 달 걸리는 경우도 있었고.
북한산 석탄은 유엔 안보리 결의에 의해 수출 금지 품목으로 지정됐지만 북한은 지난해 8월 이전까지만 해도 밀수출을 통해 석탄을 주요 외화 수입원 중 하나로 활용해왔습니다. 미국 정부는 지난해 5월 북한의 불법 해상 활동에 대한 주의보를 발령하면서 전년도인 2019년 북한이 불법으로 수출한 석탄이 370만 톤에 이른다고 밝혔습니다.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 전문가 패널은 지난해 발표한 연례 보고서를 통해 북한 선박들이 불법 석탄 수출에 가담한 정황이 담긴 위성사진 자료 등을 공개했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미국 국무부는 미국과 한국이 6년을 기간으로 하는 방위비 분담 특별협정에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네드 프라이스 국무부 대변인은 8일 정례 브리핑에서 미국과 한국의 협상단은 6년짜리 방위비 분담 특별협정 SMA 문구에 대한 합의에 도출했다면서 미국과 한국은 서명과 발효를 위해 현재 협정 마무리에 필요한 최종 단계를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프라이스 대변인은 이어 한국은 미국의 동맹이라는 점을 거듭 강조하면서 긴밀한 동맹이자 조약 동맹 관점에서 미국은 협상에서 요구를 할 것으로 생각하지 않으며 그런 것은 동맹의 근본 강화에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라고 지적하고 미국과 한국은 성의 있게 건설적인 협상을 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유엔이 세계 여성의 날을 맞아 북한의 고위직 여성을 늘리고 양성평등을 보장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북한 당국은 관영 매체들을 통해 여성권 보장을 선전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지키는 게 거의 없어 모순투성이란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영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유엔 인권 서울사무소는 국제 여성의 날인 8일 발표한 성명을 통해 북한 당국에 성에 기반한 모든 형태의 차별 철폐와 인권 증진을 촉구했습니다. 법적 제도와 실제 적용에서 양성평등을 보장하고 고위직 여성 비율을 늘리며 여성과 여아에 대한 차별적 고정관념과 가부장적 태도를 없애라는 겁니다. 또 가정폭력 방지 대책과 취업, 교육 접근성 등에서 여성과 여아가 받는 불평등과 차별을 줄이고 인도적 차원의 안전한 이주와 이동도 허가할 것을 북한 당국에 촉구했습니다. 국제 여성의 날을 국제 부녀절로 부르는 북한은 8일 노동신문 등 관영 매체들을 통해 여성이 남성과 똑같은 권리를 누리고 있다며 광범위한 여성들이 사회에 적극 진출해 부강조국 건설에 헌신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북한 정권의 이런 선전은 실제와 다르다고 탈북 여성들과 전문가들은 지적합니다. 북한 여성들의 사회적 진출은 제한돼 있고 남존여비 사상도 여전하다는 겁니다.
북한이라는 거는 원래 인권의 불모지라고 할 수가 있죠. 특히 여자들 같은 경우는 사회적 진출 같은 게 제한이 돼 있어요. 입당 비율이라 할 때도 남자하고 여자가 똑같지 않습니다. 아직은 남존여비가 그게 있어가지고 여자들이 사회적 진출 그런 게 좀 적죠.
영국에서 북한 인권운동가로 활동하며 최근 영국 구의원 선거에 출마한 탈북민 출신 박지연 씨도 북한에서 가장 인권을 누리지 못하는 대상이 여성들이라며 국제사회가 특화된 대북정보 유입을 통해 여성들을 깨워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정치적인 변화보다는 경제적, 문화적 변화에 좀 많이 힘을 가하면 특히 여성들이 많이 바뀌지 않을까 이런 부분들을 고민해가지고요. 그래서 대북전단이나 이게 정보를 보내는 것도 우리가 문화적 부분에서 이제처럼 영화나 뭐 드라마나 뭐 이렇게 여성들의 삶에 대한 이런 정보들을 많이 보내서.
미국의 민간단체인 북한인권위원회는 8일 성명에서 북한 정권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을 빌미로 1년 넘게 벌여온 정치 탄압과 시장 단속으로 여성들이 직격탄을 맞았다며 남북 화해와 평화 구축, 남북 통일 과정은 70년 이상 김씨 정권에 희생된 여성들의 참여를 통해서만 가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토마스 오헤아 퀸타나 유엔 북한인권 특별보고관은 이달 초 유엔 인권이사회에 제출한 보고서에서 북한이 지난 1월 18일 각료들을 교체했지만 새 내각에 여성은 전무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지난 1월 8차 당대회와 최고인민회의 사진에 여성은 한두 명만이 포착됐고 지난 4일 시군당 책임비서 강습회 사진엔 여성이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유엔 북한인권조사위원회는 북한 당국에 남녀 동등한 기회를 보장하고 여성 차별에 영향을 미치는 법제와 규율, 관행을 뿌리 뽑아야 한다고 강력히 권고했습니다. VOA 뉴스 김영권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세계 여성의 날을 맞아 백악관 내 성정책위원회 설립을 지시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8일 백악관에서 관련 행정명령에 서명하고 이는 미국이 추구하는 모든 국내 그리고 국외 정책이 여성의 존엄과 동등에 기반하고 있음을 확실히 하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도 국무부에서 주최한 국제 용기 있는 여성상 행사에 참석해 인권유린의 가장 큰 피해자는 여성과 소녀들이라면서 이것은 바로 형평성과 여성에 대한 존엄이 미국의 외교 정책에서 우선순위인 이유이며 미국은 양성평등과 여성의 권한 부여가 미국 외교 정책과 국가안보의 중심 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날 행사에 참석한 린다 토마스 그린필드 유엔 주재 미국 대사는 미국이 3월 유엔 안보리 의장국으로 있을 동안 가능한 한 많은 여성 전문가들의 의견을 수렴해 유엔 내에서 여성의 의견이 평가되고 들릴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북한 학생 약 418만 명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학습에 지장을 받았다고 유엔 교육과학문화기구 유네스코가 집계했습니다. 유네스코가 웹사이트에 공개한 코로나19로 인한 전 세계 학교 폐쇄 모니터에 따르면 전 세계적으로 약 1억 4,400만 명의 학생들이 코로나로 학업에 지장을 받았으며 특히 북한에서 학업에 지장을 받은 학생들은 모두 418만여 명이고 이 가운데 초등학생은 150만 7천여 명, 중고등학생 214만 8천여 명, 대학생은 52만 6천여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유네스코는 현재 북한의 학교들이 코로나로 인해 폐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 동남아 사무소도 5일 발표한 주간 코로나 상황 보고서에서 북한의 학교들이 코로나로 인해 전국적으로 완전한 제한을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의 평양 마라톤 대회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전면 취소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중국 베이징에 있는 북한 전문 여행사 고려투어는 최근 홈페이지와 트위터 등을 통해 2021년 평양 마라톤 대회가 공식 취소됐으며 내년 4월 10일 마라톤 대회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고려투어는 그러면서 주의사항으로 올해 국경 봉쇄로 북한 관광이 중단되고 평양 마라톤이 취소됐다면서 내년 마라톤 대회는 국경 재개방을 확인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고려투어는 오는 4월 5일부터 11일까지 평양 마라톤 대회가 처음으로 비대면 형식으로 열릴 것이라면서 지난 1월 상품 판매를 시작했다가 일주일 만에 이를 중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